옷가게에서 입어봤을 때는 다리가 훨씬 길어 보였는데? 왜 집에 와서 입어보니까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 보이는 거지? 내 키가 줄어든 거는 아닐 테고.
유주 학생, 왜 이렇게 혼자 서 있어요? 응? 왜, 무슨 문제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척척 박사에게 뭐든 물어봐요.
아, 박사님, 옷가게에서 옷을 샀는데요.
응? 응?
거기서 봤을 땐 분명히 다리가 길어 보여서 샀거든요.
응?
근데 집에 와서 다시 보니까 다리가 너무 짧아 보이는 거예요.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그건 말이죠. 바로 옷가게 거울에 비밀이 숨겨져 있기 때문이지요.
비밀? 박사님, 비밀이 뭔지 알려주세요.
<laughs> 아, 그렇다면은 체험을 통해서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이동해 볼까요? 자, 바로 여기에요. 바로 여기에 옷가게 거울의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여러 종류의 거울들이 있는데 아까 학생이 봤던 거울은 일반적인 평면 거울이고 옷가게 거울은 이렇게 오목한 거울이에요.
오목 거울이요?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 거예요. <laughs> 일반 거울과 다르게 오목 거울은 직진하던 빛이 오목 거울의 표면에서 반사될 때는 빛이 한 점에서 모이는 형태로 반사가 일어나죠. 이때 우리에게 보이는 상은 커지기 때문에 길어 보이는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옷가게 거울에서는 다리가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지만 집에 왔을 때는 다른 모습처럼 보이게 되는 거랍니다.
와, 아까 말했던 오목 거울에서 보니 정말 날씬하고 다리가 길어 보여요.
<laughs> 그래요. 여기 다양한 거울마다 보이는 모습이 다 다르답니다. <laughs> 이런 거울은 생활 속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죠.
오목 거울은 현미경, 자동차 전조등, 손전등에서도 사용되고요. 볼록 거울은 잘 보이지 않는 도로의 반사경, 자동차의 사이드미러에 활용되는 거예요.
와, 박사님, 과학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laughs> 자, 거울을 이용한 재밌는 장치들이 체험관 곳곳에 있으니까 체험해 보도록 하세요.
네, 박사님, 너무 좋아요.
<laughs> 자, 그럼 같이 한번 또 체험해 볼까요?
네.
<laughs>
오늘 제주과학탐구체험관에서 착시와 거울에 대한 다양한 현상과 원리를 배우고 직접 체험해서 너무 좋았어요.
나도 정말 좋았어요. <laughs> 하지만 이게 또 끝이 아니라는 사실. 제주과학탐구체험관에는 거울의 뒤틀린 모습을 거울에 비춰서 다시 똑바로 보이도록 한 체험물이 있는데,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우와!
<laughs>
<laughs> 여러분, 제주과학탐구체험관에 와서 우리 함께 찾아볼까요? <laughs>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